안녕하십니까, 조이플러스입니다. 자, 이번에는 벅스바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백육십 풍선 다섯 개, 그 중에 파란색이 네 개, 흰색이 하나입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귀를 만들 거예요. 귀. 귀, 바람 살짝 빼고, 꼬리 부분하고 그냥 묶어줍니다. 묶어줘요. 자, 절반 접어서 잠궈. 이거 이제 뭐 풀릴 수도 있지만 그냥 안 풀리게 어느 정도 끝입니다. 귀. 자, 얼굴 부분, 꼬리 오 센티미터 혹은 칠 센티미터 정도. 그러니까 요거 이제 개인차가 좀 있어요. 자, 그거 연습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 뭐 칠 센티미터가 낫다, 오 센티미터가 낫다 하는데 저희 이제 일단 오 센티미터 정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마디, 세 마디 좀 안 되게. 자, 어, 여기 눈 먼저 합니다. 눈. 눈 하나. 자, 방울 두, 자, 하나 더. 여기 이제 눈이고, 얘 이제 위에 날, 그, 귀를 같이 엮을 거예요. 자, 하나, 둘, 세 개. 자, 잠궈요. 여기 풀리지 않게 쥐고 여기다 집어넣어줘요. 오케이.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접어꼬기 세 개를 하는데 볼하고 입을 만듭니다. 자, 볼, 볼은 좀 작게. 자, 하나 더. 접어꼬기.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야 될까? 입, 입. 자, 정리. 자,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접어꼬기 하나, 둘, 세 개. 정리해줘요. 요렇게. 어, 입이 이렇게 갑니다. 자, 요거 부분은 컷 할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보세요. 여기 살짝 잘라. 그리고 바람 살짝 빼서 그냥 끝부분에 방울 하나 남겨두고, 여기 없으면 안 돼요. 하나 남겨놓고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눈, 눈, 여기 이제 귀가 들어갈 거예요. 지금 할 겁니다. 겹고기 하면 겹고기, 겹고기. 자, 겹고기 한 거, 여기 귀, 여기다 매듭에다가 끼워줘요. 끼워줘. 자, 그리고 풀리지 않으려면 그냥 이게 한번 이렇게 살짝, 예, 꽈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귀가 됩니다. 요게 이제 있어야 되는 이유가 귀가 자꾸 돌아다녀요. 그래서 이거 꼭 필요합니다. 자, 요렇게. 오케이. 여기 이제 앞부분, 여기 뒷부분입니다. 여기 방울이 하나 있어야 돼요. 이해되셨죠? 귀. 귀는 이렇게 해서 살짝 꺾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오케이. 자, 하나 더. 자, 이제 코하고 뒤쪽에 넘어가서 몸통을 만들 거예요. 꼬리 삼 센티미터. 꼬리 삼 센티미터. 자, 방울 하나. 겹고기 합니다. 겹고기 잡고. 자, 매듭과 매듭을 겹과요. 자, 풀리지 않게 하려면 여기다 집어넣어요. 사실 안 집어넣어도 돼요. 바로 이제 끼울 거니까. 자, 보세요. 여기 코 부분을 만들게요. 코. 자, 여기서 여기 이렇게 이 앞쪽에, 여기 뒷, 뒷부분이죠. 이 앞쪽에 코 부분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살짝 끼워서 그냥 아, 한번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웠죠. 가운데 이제 코를 이렇게 살짝 맞춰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 목 부분 남겨두고, 목. 여기에서 이제 또 필요한 게 있어요. 겹고기 하나. 겹고기 하나. 왜냐면 여기 이제 팔이 들어갈 거거든요. 자, 그 요거를 삼 등분 해가지고 꼬리를 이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근데 토끼가 꼬리가 어, 좀 짧잖아요. 그래서 생각하셔가지고 보세요. 이렇게 하나, 둘, 내려오면 삼 등분해서 합니다. 자, 하나, 둘, 방울 꽈요. 꽈줘요. 자, 그리고 여기 꼬리가 없어도 돼요. 살짝 조금만 있으면 돼요. 여기 꼬리, 자, 밀어넣기 하면 이제 몸통까지 됩니다. 이렇게 꼬리, 방울 세 개가 나오면 됩니다. 자, 여기 코 나왔죠? 목, 자, 여기 뒷부분 접어고기, 아, 겹고기 세 개, 꼬리까지. 자, 이제 남은 게 이제 팔. 팔 남았어. 팔. 팔 한 사 센티미터. 꼬리. 꼬리 사 센티미터. 보세요. 여기다 그냥 방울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네 개. 잠궈, 그냥. 잠궈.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뒷부분에서 방울 네 개가 나오면 돼요. 똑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 아니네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끝에까지. 자, 하나, 둘, 셋, 넷.
자, 요렇게 나오면 돼요. 네 개, 네 개. 여기. 요렇게 절반. 자, 절반. 여기 아까 겹고기 했던 데 있죠? 여기다 끼워주시면 됩니다. 겹고기 했던 데 살짝 끼워줘. 요렇게요. 자, 요렇게 다리. 자, 다리도 조금 쉽게 그냥 해볼게요. 편하게. 자, 아까 팔할 때 한 사 센티미터 했는데 요거 이제 한 이 센티미터만 하셔도 돼요. 자, 묶어주고, 자, 방울 살짝 접어보기. 방울, 방울 하나 살짝 접어보기. 오케이. 자, 끝에 거의 안 남아도 돼요. 자, 접어서 꼬고 방울 하나 남으면 그걸로 발 됩니다. 접어보기. 자, 가운데 나눠 꼬리 합체 하면 끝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손을 조금 옆에다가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벅스바니. 어, 좀 빠진 게 있죠. 눈, 눈, 눈. 자, 자주 말씀드리지만 눈을 잘 못 그려요. Oh my God. 자, 요렇게. <laughs> 자, 우리 이제 벅스바니 캐릭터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